제가 엄청난 사실 알았어요. 라일라가 대머리네요. 내가 때려보고 싶어. 빨리. Oh my god. 오, 때리기만 하면 다 죽어.
잠깐 잠깐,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
자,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뭐하죠? <laughs> 갑자기 뇌정지가 왔어요. 이번 시간에는 새로 나온 키트 라일라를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가볼게요. Let's get it. 제가 엄청난 사실 알았어요. 라일라가 대머리네요. 근데 이 중요한 건 이 머리 안테나라고 해야 되나? 더듬이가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고요. 좀 신기하네요. 라일라는 특별하게 우리 활 모양이 바뀝니다. 석궁 모양도 바뀌었더라고요. 활은 24철, 석궁은 7개 정도 하는데, 자, 일단 이 활부터 보시면은 활을 상대방을 두 번 때리면 머리에 이런 도트 데미지를 주는 벌들이 나타납니다. 꽃이랑 함께. 근데 이게 데미지를 더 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꽃을 바닥에다가 설치할 수 있거든요. 설치를 하고 나서 이게 최대 7개까지 설치가 가능한데 이 친구한테 때리면 더 많은 도트들이 들어갑니다. 보세요. 엄청 많이 들어간대요. 근데 5개밖에 안 들어가네. 어쨌든. 자, 그 다음에 crossbow 한번 볼게요. Crossbow도 똑같이 꽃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친구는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. 뭐가 다르냐? 일단 또 꽃 설치할 수 있는 개수는 똑같이 7마리가 아니고 6개네요. 6개네요. 활보다 좀 적은데요? 고인가 이거 설마? 일단 얘 때리면 바로바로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. 이 점이 매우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걸로 이용해서 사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착해 보이지만 대머리였던 라일라를 통해서 바로 가보죠. Let's get it. 얼마나 강한 모습 보여주나 보자. 딜이 엄청 세가지고 활을 못 맞추면 여러분들 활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간다는 게 이게 너무 사기인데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활을 내가 못 맞춰서 상대를, 그러면 활 데미지가 누적이 돼. 활을 내가 못 맞출 수도 있잖아. 이제 못 맞추는 활은 없다고 봐야 돼. 벽에 맞춰도 이게 장미가 생기기 때문에 무조건 좋단 말이지. 근데 이거 캐릭터가 너무 안 이뻐. 제가 캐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. 리퍼님, 애들 없애러 가보자. 어느 팀부터 없앨까?
오, 잡았어. 데미지 엄청 센데? 데미지 엄청 센데요? 뭐야? 이거 봐봐. 이거 활을 못 맞춰도 장미가 저렇게 생겨가지고 무조건 좋다니까? 잠깐만 가지 말아봐요. 오케이, 됐다. 가볼까? 미리 잔디에 장미 좀 깔아놓고 장미 농사 날까? 벌 가라. 벌 갔다. 소리가 멀리선 잘 안 들리네. 오케이, 도트딜 잘 들어간다 진짜. 인챈트 한 번만 해보자. 인챈트 하면 엄청 세질 것 같아. Static. 가자 가자. Static 3 나왔다. 데미지 상상을 초월한다. 와, 엄청 아파하는데요? 인챈트 좀 하고. 파이어 3. 와우, 이걸 바랬다. 초강력 조합 간다. 내가 때려보고 싶어. 빨리 데미지 보고 싶다. Oh my god. 오, 때리기만 하면 다 죽어. 내가 딜 보여줌. 죽을 뻔했어. 석궁전? 거의 딸피네요. 내가 도와줄게. 잡았어. 나이스. 뭔가 칼로 안 때려서 박진감은 좀 떨어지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키트다. 나중에 한번 랭크게임에서 해볼 만한 괜찮은, 그냥 무난하게 좋은 키트인 것 같아요. 유튜브 여러분들도 영상을 한번 보시고 한 번씩 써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튜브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이나 아니면 키트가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빠이.